안녕하십니까. 체데크 사이버 설교 아카데미 송광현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나실인의 서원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본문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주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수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나실인의 서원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삭도를 대지 말라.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의 깊은 구독사적 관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실인의 서원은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는 것이 바로 나실인의 서원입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백성들은 자범죄 회개를 통해서 거룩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일방적인 은혜지만 이 성화 구원은 쌍방적 은혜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민수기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이라고 했습니다. 이 나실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지르, 뛰어난 자, 존귀한 자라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가 나자르에서 왔습니다. 절제하다, 스스로 구별하다라는 이런 뜻에서 유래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실인은 어떻게 됩니까? 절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 구별하여 더러운 곳에는 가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이와 같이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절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세상에 더럽고 추악한 곳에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범죄를 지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서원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팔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구별하다, 뛰어나게 하다, 온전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실인을 서원하는 것은 세상에서 완전하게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입니다. 자, 여기서 H가 히브리어 문법으로 히필형입니다. 히필형, 사역 능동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속에 감동하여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I가 미완료 시제입니다. 자, 미완료 시제는 행동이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해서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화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범죄를 짓지 않고 늘 회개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을 여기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독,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육 장 삼 절과 사 절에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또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고 포도즙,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독주를 멀리하라겠습니다. 셰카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가 독주, 독주에 취한 물이라는 이런 뜻입니다. 이 단어는 샤카르, 가득 마시다, 술 취하다라는 뜻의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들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육체적으로 독주를 마시지 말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만 영적으로도 독주를 마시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교회 나오면서 술을 먹는다. 이것은 자제해야 되는 겁니다. 절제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반드시 나실인입니다.
자, 잠언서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리라. 그러면 우리가 육적으로만 절제하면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으로도 독주를 마셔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고 말씀합니다. 음녀의 깊은 함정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독주가 무엇입니까? 이단의 거짓된 교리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음녀와 같은 카톨릭의 거짓된 교리들, 자기의 의로 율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이런 자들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독주입니다. 영적인 독주입니다. 이 독주를 먹게 되면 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실인들은 절대 이것을 먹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적으로 술을 마시면서 육적인 쾌락에 빠져 유흥을 즐기는 이런 문화를 탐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이단들이 주장하는 거짓된 그 비복음의 진리를 따라가서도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실인은 두 번째 머리카락을 삭도하지 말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육 장 오 절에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 머리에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삭도를 대지 말라라고 했는데 타르, 면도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아라에서 왔습니다. 벌거벗다, 알몸을 드러내다, 헐어버리다라는 이런 뜻에서 유래가 됐습니다. 자, 머리는 그 사람의 영광을 나타내주는 것이 바로 머리입니다. 잠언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머리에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시는 곳입니다. 대제사장들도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이런 관을 머리에 썼습니다. 그렇다면 머리는 사람들의 영광을 받는 곳입니다. 이런 영광 받는 이런 곳에 면도칼을 함부로 대서는 큰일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서 일 장 이십 절에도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그랬습니다. 자, 욥의 자신의 자녀들과 재산을 모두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회개하면서 예배를 드릴 때 머리털을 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바로 회개할 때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머리에 면도칼을 대어 머리카락을 잘랐던 겁니다. 그럼 영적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머리에 면도칼을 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밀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는 사상을 상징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거짓된 이단의 사상을 가지지 말란 얘기입니다. 십자가 복음의 사상을 다 면도칼로 삭도하듯이 다 밀어버리고 이단 사상으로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단의 짐승들은 이마에 표를 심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백육십육을 어디에 박습니까? 이마에 박는 겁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의 이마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여호와께 성결, 하나님께 구별된 자라는 여호와께 성결이 붙어 있었습니다. 또 성경에 이 삭도를 내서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렸던, 발가벗듯이 완전히 사라졌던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삼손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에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나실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다 밀어버리면 능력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능력 있는 것처럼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사라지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삼손도 이와 같은 자가 됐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상이 완전히 밀어진 것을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삼손과 같이 영적인 힘과 능력이 있어도 결국 눈이 빠지고 연자맷돌을 돌려야 하는 그런 신세로 전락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것을 절대 지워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내 이마에 육백육십육 짐승의 표를 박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죽은 시체에 가까이에서는 안 됩니다. 민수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 시체를 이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요 시체라는 단어는 무트, 죽었다는 뜻입니다. 죽이다, 살해하다는 뜻인데 네페쉬, 숨쉬는 존재, 생명. 자, 시체는 무엇이냐? 바로 시체는 결국 숨을 쉬지 못하는 죽은 존재가 시체인 것입니다. 그래서 나실인들은 살아있기 때문에 죽어있는 시체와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들이 숨을 쉬고 있는, 살아있는, 영적으로 살아있는 존재라면 반드시 이 죽어있는 시체에 가까이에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팔 절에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환난의 때를 말씀하시면서 적그리스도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주검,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라 하겠습니다. 자, 독수리는 성경에서 보면 부정한 동물입니다. 숨을 쉬지 않는 시체에 더러운 동물인 독수리가 모여들어 시체를 뜯어먹는 것처럼 이와 같이 이단의 더러운 교주들이 영혼이 죽은 시체에 달라붙어 그들을 뜯어먹고 사는 것입니다.
바로 육신적으로는 물질과 헌신을 뜯어먹고 살게 되는 겁니다. 영적으로는 죽은 시체와 같은 이런 영혼을 뜯어먹으면서 지옥의 불못으로 집어넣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나실인들은 생명이 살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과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 저와 여러분 거짓 그리스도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나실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따라가게 됩니다. 자, 몸을 더럽히지 말라겠습니다. 시체와 하나가 되면 몸이 더럽혀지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깨끗하다 할지라도 죽은 시체와 함께하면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타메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더럽히다, 부정하게 하다, 더러워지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문법을 보니까 티가 히트파일입니다. 강조 재귀형을 쓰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죽어있는 시체를 만짐과 동시에 나도 더러워진다. 바로 더러워지는 더러워짐이 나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무엇입니까? 미완료 시제입니다. 자, 미완료 시제는 내가 시체를 만지면 만질수록 계속해서 더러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만져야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만지셔야 됩니다. 이 보혈을 만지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깨끗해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나신이라면 절대 죽어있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저런 비진리, 비복음의 저런 사람들과 혼합되지 마시고 하나가 되지 마시고 썩은 시체처럼 정말 그런 것들을 만지, 만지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육 장 십이 절에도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정하라고 했습니다. 일 년 된 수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리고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이다. 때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그 전에 이렇게 죄를 졌다. 그럼 무효입니다. 다시 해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확신을 깨닫고 살았다고 하지만 구원에 대한 확신이 흔들려서 거짓 그리스도의 사상에 빠지게 되면 죽은 시체와 함께 하고 있다가 다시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교회 안에 있어도 확실하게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구원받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진리 안에서 오직 나실인의 삶은 성화의 구원으로 초점을 맞추셔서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구원받은 백성들이 어떻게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야 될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나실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